안녕하세요. 바람 불어가지고 애들 물구랑 날아간 거 봐봐. 세상에. 바람이 그래. 포항에도 바람이 이래 세다니까. 요새는 포항뿐만 아니고 돌풍이 불어가지고 저것도 그늘막도 우리 큰아랑 올라와서 하다가 어제 엄마 바람이 너무 심해갖고 안 되겠어 이러더라고. 행운아, 엄마 물 담아줄게. 응. 바람 너무 많이 불어. 어제 있잖아. 8시가? 7시 반쯤이가 모르겠다 했던 손님이 가게에 왔어. 당연히 가게에 손님이 오지 뭐. 근데 처음 보는 손님이야. 우리는 웬만하면 다 단골이잖아. 그래갖고 얼굴이 뽀야 이 부장한 눈이 땡그라 있잖아. 이쁘게 생긴 여성분하고 남성분하고 잘생긴 청소년하고 이렇게 세 분이 왔더라고. 그래갖고 우리 실장님이 먼저 이제 인사하고 나 주방에 있었거든? 그래갖고 내가 이제 주문을 받으러 갔다? 그럼 뭐 어떻게 먹으면 되냐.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속으로 그래 생각했어. 우리 그렇게 가족 단위로 오는 분들 가끔씩 모르는 분들 올 때 보면 우리 그 포항에서 유일하게 내가 서울말 쓰는 남자 중에 아는 오빠 석이, 우리 MBC 방송국 PD 있잖아. PD 오빠 프로그램에 내가 라디오에 식사권을 두 타임을 하는데 오전 7시부터 9시까지 하는 거하고 오후 2시부터 뭐 4시까지 하는 거하고 그게 내가 식사권을 갖다가 스폰을 하거든? 그래가지고 아, 식사권 들고 식사로 오신 분인갑다 싶었는데 대뜸 이러는 거야. 저 서울에서 왔어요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서울? 이러면서 저 콩이 콩콩 구름이 맘이에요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갖고 콩이 언니가 엄마야 세상에 가게를 오셨더라고. 깜짝 놀랬지. <laughs> 놀래기도 하고 너무 감동적이고 엄마 서울에서 세상에 그래 경주하고 울산에 볼 일이 있어서 이게 오는데 내비를 보니까 경주보다는 울산이 훨씬 그러니까 포항이 훨씬 가깝더래. 그래가지고 포항을 왔다는 거야. 왔는데 전에 뭐 방송에서 어떻게 어떻게 찾아오면 된다고 했는데 그래 뭐 포항시청 옆에 큰 뭐 예식장 옆에 미용실이 있고 뭐 내가 얘기했잖아. 그래 그 1층에 카페가 있고 해가지고 찾다가 이제 아들이 카페를 찾아가지고 마침 또 잠시 외출 중이라고 문이 닫혔더란다. 그래가 공원 있죠. 저길공원 한 바퀴 한 1시간 정도 구름이하고 가족끼리 <laughs> 산책하고, 아우, 공원이 너무 이쁘더라면서, 너무너무 이쁘더라면서 그 사진도 막 장미꽃 많이 피어 있거든 지금. 그래서 사진 찍은 것도 보여주시대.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강아지는 이러니까 차에 있다는 거야. 그래 데리고 와도 된다고. 그래 데리고 와도 되냐고. 그러니까 아이고 여기 오늘 손님 중에서도 강아지 키우는 분들 많다고 어제 아빠 후배들이 또 모임했었거든 가게에서. 그래가 전에 행운이 있던 그 쉬던 방 거기를 지금은 이제 테이블을 여놨거든. 그걸로 이제 안내를 해가지고 구름이 데리고 와가. 구름이 비숑이더라. 비숑. 구름이도 사연이 있더만. 한창 코로나 때인가 그때, 코로나 때, 코로나 끝날 쯤인가 모르겠네. 들었는데 하여튼 그래가 저기 펫샵을 정리를 하면서 뭐 애들을 어떻게 해갖고 뭐 넘기고 넘기고 이랬는데 이 안, 그러니까 <laughs> 다 이제 보호자가 나타나고 했는데 그 중에 처진 아들 있잖아. 그래가지고 그냥 가져가라고 해가지고 그래도 그냥 데려오면 안 된다 해서 그게 또 눈에 밟혀가지고 아빠하고 아들한테 얘기하니까 남편하고 오케이 해가 그래가지고 구름이를 데리고 왔대. 남아있는 아이. 그래갖고 그냥 데리고 오면 안 되니까 거기서 뭐 용품을 이렇게 사고 이래 했는데 아이고야 얼마나 알을 고급지게 막 해갖고 왔는지 목에 목걸이에다가 막 <laughs> 이런 표에다가 아 이거 아침에 행운이랑 산책 갔다가 하나 저기 발견 주워 왔던 표현 발견. 아이고 저 쫄아가지고 뒷걸음질 치는 거 봐라. 근데 이 공이 이거 억수로 고급진 거던데 야 아디다스도 돼 있고 보기에도 좀 값나가 보이죠. 그래갖고 저기 농구장 옆에 있대. 그거 싹 씻어가지고 올려놨다. <laughs> 그래가지고 세상에 아우 너무 반갑고 있제. 너무너무 내가 이런 뭐라 해야 되노, 감동 진짜 큰 선물을 받았다는 느낌이 들더라고. 그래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laughs> 댓글을 다 자주 못 달아도 방송은 항상 봐요 이러면서 야 아이고야 아빠도 얼마나 자상하든지. 하여튼 어제 <laughs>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 경주 들렸다가 또 울산에 지인분 만나러 가신다던데 아이고 서울에서 그래 포항까지 보통 거리가 이게 아이고야. 하여튼 <laughs> 그래 너무 어제 <laughs> 뜻깊고 완전히 막 서프라이즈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희한하지? 그냥 처음 봤는데도 이게 불편한 것도 없고 그냥 대화가 막히는 것도 없고 뭐 자연스럽게 이제 공통 분모가 있으니까 얘기를 이리 하는데, 응? 아구야 진짜 같이 어디 뭐 반려견 펜션, 그러니까 하나 예약해가지고 시간 날 때 같이 모여갖고 불멍도 해가면서 고기도 구워 먹어가면서 이래 <laughs> 만남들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근데 이거는 바람이지 뭐. 각자 <laughs> 생활 패턴이나 시간들이 다 여의치 않으니까 아유 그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 아우 너무 어제 너무너무너무 놀래고 기쁘고 하여튼 아이고야, 얘 깜짝 선물을 받았대. 내가 콩이 언니한테. 그래, <laughs> 애기 이름이 구름인데 닉네임을 짓다 보니까 콩도 있고 콩콩도 있어가지고 하다 보니 콩이 콩콩이 됐다는 거야. 내, 그 20대 때 키 작다고 별명이 콩이었다 했잖아. <laughs> 아이고 언니야 이쁘게 생겼더라. 진짜 고급지게 생겼더라. 우리 구름이도 완전 막 고급짐의 끝판왕이더만은. 순하기도 하고, 어? 진짜 순하더라. 순하고 얼마나 관리를 잘했는지. 예. <laughs> 어제 그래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 아빠가 그 남편이 이랬대. 내가 뭐 손님들 찾아 왔다 갔다 하고 내가 목소리 크게 다 들렸을까 아이가. <laughs> 유튜브 방송으로만 듣던 목소리를 직접 들으니까 <laughs> 이상하다고. <laughs> 신기하다고 막 그러셨다네. 아이고 그래가지고야. 어제 그런 귀한 만남을 가졌습니다. <laughs> 누구든지 여행길에 특히 경주는 한 번씩 여행들 가잖아요. 경주보다는 포항이 가까운데 포항에서 경주 30분밖에 안 걸려. 아이고야, 근데 언니 천재성 있지? 그래 그래 참. 그래갖고 카페에 가가지고 철길에 산책하고 오니까 카페 이제 문이 열려 있더래. 그래 이제 우리 집 물어가지고 가게 어디냐고 그랬더만은 가르쳐 주시던데 그래 찾아왔네. 그 얼마나 천재성이 있노. 영상에서 들은 그거 기억해가지고 야, 저기 아파트 트리니 말고 요 옆에 <laughs> 여기 쪼매난 또 동부 하이빌이라고 있는데 전에 내 영상에 이거 보고 우리 집 위치를 알아냈대. 바로 맞은 여기서 보이니까. 아, 천재성 있지. <laughs> 누구든지 지나가는 길이라도 들리세요. 그래 전화를 하지 이러니까네 깜짝 놀래주고 싶었대. <laughs> <laughs> 그래갖고 불쑥 찾아오셨더라. 비가 올 모양이네. 바람 많이 분다. 바람 불어가 그래. 저 물고기 날아갈 정도면은 물이 항상 채워져 있었는데. 그렇다. 아, 그리고 참 뉴스 보니까 저 작은 오빠 팬티는 누가 물고 와갖고 이래 해를 쳐놨노? <laughs> 나는 모른대. 엄마가 또 다 뒤집어 쓰겠다. 엄마 팬티는 이러면서 나는 모른다. <laughs> 응? 저기 그 모찌라는 강아지인데 이게 믹스견이라던데 뉴스 보니까 걔가 그 진돗개, 칙개, 호구 있잖아. 호구 믹스더만은 바람소리 많이 들리겠다. 우리 성남시 어떤 공영 주차장에다가 애기를 묶어 놔갖고 편지도 있고 애기 사료하고 용품하고 다 있더라. 영상 보니까. 사연이 어떤 사연이냐면 뉴스 본 언니들도 있겠지만 이게 손편지를 써놨던데 그 보니까 여자분인 것 같아. 글씨체가. 가족을 5년 전에 교통사고로 다 잃고 이제 혼자가 됐겠지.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모찌하고 같이 있으면서 모찌한테 뭐 많은 사랑을 받고 의지하고 살았겠지. 근데 이분이 불치병에 걸린 거야. 무슨 암이라던데. 더 이상 같이 할 수 없게 됐는데 내용이 떠나는 거는 두렵지 않은데 가족들 만나러 가니까 아휴, 또 갑자기 목이 메이네. 남아있는 모찌 생각하면서 못 떠날 것 같다면서 그렇게 사연을 적어놨더라고, 편지에. 그래갖고 애가 지금 보호소에 가 있는데 방송 나올 당일에 뭐 안락사 공고가 끝나는 그 시간이었대. 그래 방송국에서 방송하고 뭐 이렇게 하니까 여러 군데 나왔던데 아마 거기서 뭐 누가 문의가 들어왔으면 아유, 뭐 후속이 나올 텐데 하여튼 그날 공고 기간이 끝나는 날이었다네. 근데 누가 좀 나타났으면 좋겠는데 너무 마음 아프죠. 근데 아가 그 입양한 날인가 모찌가 그게 유기견 센터에 들어간 날 있잖아. 그 보호자가 세상을 떠났대요. 그래, 그래 가슴 아픈 사연도 있다. 마음이 그래 좀 안 좋더라. 누가 이거 보고 진짜 사람 천사가 마음이 동해가지고 그 아이 입양했다는 소식 좀 들렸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요. 그리고 또 참 어제 우리 실장님 그러는데 포항에 있잖아. 펫샵에 펫샵을 폐업한다고 이제 문을 닫아놨는데 동네 사람들이 안에서 강아지들 신음소리 나고 울음소리 나고 막 이래가지고 신고를 했는데 뭐 블라인드를 다 내려놨겠지. 요새 낮에 온도가 28도, 어제 포항 30도까지 올라갔는데 얼마나 덥노. 그러니까는 업장을 폐쇄를 해놓은 거지. 그래 신고를 해가 문을 따고 들어가 보니까 그 케이지 안에 있잖아. 알잖아. 그 펫샵의 유리 그거 케이지 안에 아들이 그 탈진 상태에 못 먹어가지고 동공이 다 풀려있고 있지. 막 그 뭐라 해야 되노, 저 피부 알레르기가 생겨있고 아들이 그냥 반패닉 상태로 있더만은. 근데 그 인터뷰 보니까 그게 동물 학대로 적용을 못한대. 뭐 아들이 죽고 뭐 어떻게 하고 그래야지 뭐 또 그게 된다네. 그래갖고 막 민원이 들어가고 신고가 들어가 놓으니까는 그 펫샵 주인이 그제서야 이제 문을 열고 있잖아. 막 오물 치우고 해가지고 인터뷰한 목소리 보니까 이 사람은 야는 얼마짜린데 야는 얼마짜린데 그냥 아들이 물건이더라. 물건. 그러니까 뭐 화가 치밀어 오르던데 그 뭐 관계 부서에도 이게 뭐 어떻게 법적으로 할 그게 못 돼. 그게 안 된대. 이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아들은 살아있는 생명체가 아니고 물건이고, 아들이 죽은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법적 조치도 할 수도 없고 막 아유 막 갑자기 뭐 흥분하니까는 뭐 말이 안 나오네. 하여튼 그렇단다. 아유 그래가지고 마음이 그거 보니까 막 아휴 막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더라. 다 들어. 진짜 펫샵 빨리 없어져야 된다. 22대 국회 때 루시법 통과돼가지고 정말 정화가 좀 되고, 응? 투명하고 클린하고 생명 존중 이런 마음가짐 있는 사람들만 정말 그런 거 완전 없어지지 않으면 했으면 좋겠고 그래요. 뭐 바람이지 뭐. 자, 요소 요래 잔다 이 고급진 아들이. <laughs> 아구 예뻐. 아구 예뻐. 아구. 오호, 우리 행운이 많은데. 응? 우리 겸비 많어? 기쁨이. 아, 희망이. 응. 이봐라. 아우, 요런 재롱도 부린대. <laughs> 아참, 우리 인생 초보 언니 포항이라더만 언니는 포항 어딘 거야? 응? 우리 까미 엄마는 우리 동네 여기 저 병원 있죠? 저기 나무 있지? 거게 거점 살아. 거점 원룸에 산다 하더라. 가깝지? 우리 인생 초보 언니는 무슨 동에 사는 거 내가 편지를 날려놨는데 답장을 좀 해주세요. 아니면 내한테 <laughs> 전화를 톡을 하나 주든지. 내 전화번호 알죠? 처음부터 봤으면 메모리 돼 있겠지. 010-9672-3331. <laughs> 그래갖고 뭐, 어? 자주는 아니지만 가까운 데 살면 주말이나 이럴 때 산책 나오면 같이 만나갖고 뭐 얼굴 보고 뭐 대화하면 좋지 뭐. 그죠? 어? 우리 <laughs> 봐봐요. 요런 재롱 부리는 것도 보재. 응? 우리 구독 식구들 내려가가지고 또 빨래 널고 해야 된다. 이 빨래 도둑들 저기 또 양말 하나 또 들고 왔네. 어? 빨래 도둑들. 우리 저기 뭐고, 내가 저번에 쌩쌩 그레이스 언니 인사를 안 했네. 쌩쌩 그레이스 언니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 식구들, 오늘은 내가 영어로 된 이름 몇 개 외워왔는데 기억 다 날랐는지 모르겠다. 항상 하는 말이지만 영어는 틀려도 맞다 캐. 영어는 틀려도 맞는 거라. 우리 라우라님, 바람 소리 많이 들리겠다. 우리 남미님, 그리고 란타나님. 란타나는 꽃 이름인데 이게 란타나야. 우리 란타나 있거든? 이게 보이죠? 이게 란타나 꽃이야. 그리고 MPTH766 언니, 그리고 보자, SUJ 언니, 그리고 JH 언니, 요새 우리 T 언니, 우리 고향 선배님, 그 그리무시기 언니 요새 안 보이네. 잘 지내시죠? 그리고 아이고야, 아, 우리 지란이 언니 오래간만에 오셨대. 미국에 사는 우리 지란이 언니. <laughs> 지란이 언니. <laughs> 지금이 언니는 얼마 전에 다녀가셨는데. 그리고 우리 소심한 가을 언니도 <laughs> 정기적으로 출첵해줘서 감사합니다. 우리 데이지 언니, 선민이 언니도 감사하고요. <laughs> 우리 구독 식구들 항상 사랑하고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